아, 쇼핑의 경계를 넘다. 나이키가 두 개. 짝퉁인가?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하고 이 바지가 옆으로 가야 되는데 그대로 여기 있어서 실을 또 박았나? 어, 나이키를 되게 강조한 바지다. 아, 새 바지 냄새. 아. 안녕하세요. 어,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어, JM WORKOUT 어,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입니다. 자, 여러분 건강하고 어, 또한 어, 즐거운 하루 되고 계신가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어, 어떤 제품에 대해서 어, 한번 어, 여러분께 소개보다는 어, 자랑도 아니고 어, 그냥 어, 제가 너무 기분이 좋아서 어, 촬영하는 어떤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트레이너, 어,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지만은 어, 실제적인 회원님들과 어, 제자분들에 대한 지도를 진행하고 있는 어, 트레이너이기도 하죠. 자, 트레이너에게 있어서 어, 근무복, 어, 평상시 복장은 바로 추리닝, 어, 트레이닝복입니다. 트레이닝 팬츠. 며칠 전에 어, 일산 호수공원에 이제 산책 겸 이제 갔을 때 어, 근처에 어, 이제 또 매장이 하나 있었어요. 어, 와이프님께서 어, 저의 또 어, 바지를 하나 또 선물을 해주신다고 해서 일산 호수공원 근처에 있는 어, 에이비씨마트에 갔습니다. 갔더니 어, 뭐 신상부터 해서 어, 디자인이 너무 현란한 것도 있고 어, 색깔은 이쁘지만 어, 막상 입으면 좀 힘들 것 같은 어, 그런 제품들도 있고요. 자, 그런데 그 중에서 그래도 마음에 드는 놈이 하나 있어서 직접 입어보고 어, 사이즈도 한번 입어봐야 되겠죠. 자, 그런데 어, 여자 점원분께서 어, 이 사이즈가 이제 맞으실 거다. 이 사이즈를 많이 입는다. 그래서 어, 입었더니 어, 쫄바지가 됐어요. <laughs> 어, 레깅스처럼. 어, 그래서 어, 사이즈를 이제 한 치수를 큰 걸로 이제 구입을 했습니다. 어, 일산 호수공원, 어, 지금 이제 시기적으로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어, 좀 이제 그 탁 트인 어떤 그런 공간에서 좀 사람들과의 어떤 접촉도 덜 하면서 어, 그런 어떤 산책을 하기 위해서 갔던 일산, 어, 역시 마스크 쓰고 이제 다녔죠. 근처에 또, 어, 와이프님께서 어, 지도를 열심히 하는데 어, 바지가 좀 해지는 것 같다. 그래서 또 이제 바지를 하나 선물로 사준다고 해서 어, 또 에이비씨마트 갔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구입한 바지가 바로 아! 자, 어, 쇼핑의 경계를 넘다. 어, 아트닷컴, 어, 에이비씨마트 이제 통합 쇼핑몰이 어, 아트닷컴이라고 또, 어, 홈페이지가, 어, 쇼핑몰 홈페이지가, 어, 또 변경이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뭐 가입을 하면은 뭐 오천 원 할인 쿠폰인가? 어, 현장에서 이제 할인이 됐었고요.
지금 쇼핑의 경계를 넘다. 에이비씨마트. 뭐 갔더니 뭐 나이키, 아디다스, 뉴발란스, 어, 리, 리복, 어, 푸마, 어, 이렇게, 어, 다양한 이제 또, 어, 메이커들이 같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어, 제가 입을, 어, 와이프님께서 선물해 주신 바지, 어, 아직 한 번도 안 입었습니다. 어, 영상 찍고 영상 촬영하고 입으려고, 어, 한 번도 안 입었어요. 자, 그럼 이제 한번 내용물을 보겠습니다. 호칭은 이제 투엑스 라지고요. 어, 품명, 어, 품명은 씨제이 사팔팔일, 어, 공일공. 어, 나이키 제품의 경우 뒤에 공일공은 이제 블랙 색상을 의미하죠. 어, 그래서, 어, 품명은 씨제이, 씨제이 사팔팔일 공일공. 블랙 색상, 어, 트레이닝 팬츠. 어, 요즘 이제, 이제 날씨가 추운 겨울에는 약간 이제 기모 트레이닝 팬츠를, 어, 많이들 입으시는데요. 이제 봄이고 여름이 되니까, 어, 사계절용, 어, 트레이닝 팬츠는 아니고 약간 얇은 놈으로, 어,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있었어요. 바로 뭐냐? 나이키가 두 개. 짝퉁인가? 어, 나이키가 두 개예요. <laughs> 그래서 처음에 이제 매장에서 봤을 때, 어, 약간 짝퉁스러운데? <laughs> 약간 짝퉁스러운데? 어, 어, 이런, 어, 생각이, 어, 조금은 들었었습니다. 근데 이제 디자인을 보니까, 어, 우리 그 뒷부분, 어, 우리 엉덩이 부분에 약간 이제 주머니 달려있죠? 그 밑부분에 이제 빨간 글씨로 마킹이 되어 있고, 어, 그리고 우리 허벅지, 어, 왼쪽 허벅지에, 어, 대표적인 나이키 마크가 더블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오른쪽 또 <laughs> 허벅지 양, 오른쪽 허벅지 사이드 쪽에 나이키가 하나 또 있고요. 어, 그리고 우리 발 밑단, 어, 옆쪽에, 요쪽에도, 어, 어. 그러니까 이 이제 신상, 어, 신상 나이키 바지인데, 어, 이게 뭐 이제 허리, 어, 춤을 조절할 수 있는 이제, 어, 이렇게 끈도 들어 있고요. 어, 그래서, 어, 신상 바지인데, 어, 나이키에서, 어, 나이키를 되게 강조한 바지다. 어, 나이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단 눈에 보이는 건 다섯입니다. 어, 다섯 개의 나이키 마크가, 어, <laughs> 부착되어 있는, 어, 어, 모두 이제, 어, 실로, 어, 이렇게 꼼꼼하게, 어, 다 잘 마킹이 되어 있습니다.
자, 어, 트레이너, 어, 뭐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지만은 실제로는 어떻게 보면 트레이너에 더 가깝죠. 어, 벌써 이제, 어, 개인 트레이닝 경력 이제 십육 년 차, 어, 전문적인 어떤 지도, 어, 일반적인 회원님들에 대한 지도와, 어, 또 이제 보디빌딩, 어, 또 여성 physique, 어, 선수 육성 제자분들에 대한 지도까지, 어, 진행을 하면서 거의 뭐 평일과 주말 할 거 없이 레슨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거의 트레이닝 팬츠가 어떻게 보면 평상복이에요. 어, 뭐 이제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어, 정장을, 어, 거의 평상복으로 입는 분들이 많을 텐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트레이닝 복장이 거의 이제 평상복입니다. 근무복이며 외출복이기도 하죠. 어, 조금 이제 바지가 해진 것 같다. 어, 그래서 와이프님께서, 어, 같이 일산에 산책 갔을 때, 어, 근처 에이비씨 마트에서, 어, 선물로 구입해준, 어, 직접 입어보고 구입한, 어, 나이키 신상 바지. 어, 약간, 어, 여러분들도 아마 처음 보시면은 약간 나이키가 두 개가 이렇게 연달아 들어있으니까, 어, 저는 뭐 공장에서 인쇄를 잘못한 건가? 어? 이 실을 한 번 더 이렇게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하고 이 바지가 옆으로 가야 되는데 그대로 여기 있어서 실을 또 박았나? 어, 라는, 어, 생각을 갖는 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 나이키 공식, 어, 홈페이지 들어가서 봤더니, 어, 신상이에요. 그래서 나이키가 이제 더블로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 몇 가지 종류가 있더라고요. 감사하게 또 이 바지를 또 이제 선물해준, 어, 와이프님, 어, 감사드리고요. 어, 그리고, 어, 이 바지를 입고, 어, 지금 이제 찾아주시는 회원님 그리고, 어, 제자분들 더욱 열심히 지도해서, 어, 목표를 이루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지도하겠습니다. 아무튼, 어, 뭔가 새로운 것은 항상 설레이는 것 같아요. 아, 새 바지 냄새. 아, 세탁해서 입어야지. 음. 자, 아무튼 새 것이 주는 설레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어, 지금 이제 전 세계적으로 시기적으로, 어, 긴장감 있고 여러분들 아마 전과 같은 일상생활 하지 못할 거예요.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개개인 건강, 건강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다시 생각해보고 또 자기관리. 그래서 빨리 우리 이 어떤 시기를 벗어나서, 어, 다시 여러분들의 일상으로의 복귀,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운동을 통해서 건강해지고 목표를 이루는, 어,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어, 바라보겠습니다. 저 역시도 건강관리, 어, 그리고 지도에 충실, 어, 본분! 어, 자, 여러분, 어, 좋은 또 오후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어, 제이엠 워크아웃 유튜브 영상의 대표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